안녕하세요. 중앙예닮학교 홍보동아리 원다연입니다. 오늘은 지호쌤 편에 이어서 김경만 선생님을 인터뷰해보았는데요. 지금 바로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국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중앙예닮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고요. 칠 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김경만입니다.
와, 어, 선생님 취미가 어떠신지 궁금해요.
음, 일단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하고요. 특히 소설 읽는 걸 좋아합니다. 그 외에도 농구나 탁구, 축구 이런 운동들도 좋아하고 기타 치는 것도 좋아해요. 그리고 이건 약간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데 매듭공예도 좋아합니다.
오, 매듭공예라니 조금 의외의 대답인데요. 어쩌다가 하게 되시는 건가요?
음, 저는 어릴 적부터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제 평소에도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걸 많이 했었는데 대학교 때 십자수실로 소음 팔찌 만드는 거 한번 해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어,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도 찾아보고 이제 인터넷 동호회에 가입을 해서 회원들이랑 같이 교류도 하다 보니까 실력이 조금씩 늘게 됐습니다.
그 처음 매듭공예를 한다고 말씀하실 때 주변 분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사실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의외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고 또 몇몇 사람들은 어, 남자가 그게 뭐냐, 안 어울린다, 시간 낭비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지금까지 그 매듭공예를 계속 해와서 다른 사람들한테 선물도 만들어줄 수 있고 또 제가 교사 자격, 사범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이제 수업도 할 수 있고 그런 점에서는 제가 이제까지 해온 게 헛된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리고 선생님이 또 작년에 체육대회 때 반티를 입으신 게 좀 유명했었죠?
네네.
<laughs> 네, 동물정원 반티였는데 그중 호랑이 잠옷을 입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작년 저희 반 반티는 동물 잠옷이었는데요. 각자 다른 동물을 선택해서 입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스무 명의 학생들이 각자 원하는 동물을 고르고 나니까 저한테 선택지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걸 고른 게 호랑이 잠옷이었습니다.
아, 그런 사연이. <laughs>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시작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스터디 또또라고.
네네. 네.
어쩌다가 계획하게 되신 건가요?
음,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뭐 자거나 이제 관심을 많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수업에 더 집중을 잘하게 하고 또 그와 동시에 재미를 챙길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때 생각한 게 복권이었어요.
아, 그럼 그 스터디 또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스터디또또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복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업 시간에 잘하는, 열심히 참여하는 사람한테는 제가 용지를 줍니다. 그러면 그 학생은 자기 이름을 적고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의 번호 중에 네 개를 선택해서 표시를 해요. 그래서 뭐 한 달마다 한 번, 혹은 뭐 오 주마다 한 번 정도 이제 추첨을 하는데, 만약에 번호 네 개가 다 맞았다. 그럼 일 등. 아니면 번호 세 개랑 이제 보너스 번호 하나를 맞췄다. 그럼 이 등. 이런 식으로 등수를 정해서 제가 상품을 줍니다.
어, 저도 당첨되고 싶네요.
음.
아, 그리고 선생님이 또 방과후 수업 부자라는 소문이 있는데 <laughs> 몇 개나 하시고 무엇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음, 그 방과 부자라는 얘기가 정확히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다섯 개를 하고 있고요. 어, 중고, 중학생을 대상으로 글쓰기 수업, 그리고 국어 어휘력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보드게임 수업 두 개, 그리고 매듭공예 수업 하나를 진행하고 있어요.
음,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우리 중앙예닮학교의 자랑이 있을까요?
음, 앞에서 다른 선생님들이 인터뷰한 걸 봤는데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중앙예닮학교의 자랑은 좋은 교사, 그리고 좋은 학생이라고 대답을 해주셨거든요. 저도 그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를 해요. 역시 학교의 자랑은 좋은 교사, 그리고 좋은 학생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어떤 전공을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요.
음, 네네.
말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자율전공학과로 들어가서 경영학과를 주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국어국문학과를 복수전공했고 나중에 교육대학원에 진학해서 국어교육을 전공했습니다.
오, 주 전공이 경영학과신데 어쩌다가 국어 선생님이 되신 건가요?
음, 그러니까 저는 예전부터 교사 되고 싶었는데 사실 성적이 좋진 않았어요. 교육학과를 가기에 성적이 부족했고 그 때문에 재수도 하고 반수도 했지만 아, 여전히 성적이 좋진 않았죠. 그래서 그 당시 성적에 맞춰서 간 데가 자율전공학과였고 나중에 거기서 경영학과를 진학하게 된 거예요. 사실 그때 교사의 꿈을 접었었거든요. 왜냐면 경영학과에서는 더 이상 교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게 뭐 지내다가 군대를 가게 됐고 전역을 앞뒀을 때 복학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때 이제 외국, 그 미국, 아니죠, 브라질 그 아마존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계시던 이모, 이모분께서 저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연락을 하셨어요. 미국 선교단체에서 세운 선교사 자녀를 위한 학교가 아마존 지역에 있는데 거기서 교육봉사자를 모집한다. 혹시 생각 있으면은 한번 지원해봐라.
네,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하다가 결국 가게 됐고요. 그 학교에서 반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다시 교사의 꿈을 꾸게 됐죠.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국어국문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교육대학원에 진학해서 국어교육을 전공했습니다.
뭐 아마존이라는 조금 두려운 곳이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가봤을 때 뭐 고민이나 걱정 같은 거 많이 안 하셨나요?
네, 고민은 걱정은 많이 있었어요, 처음에. 왜냐면은 아무래도 봉사다 보니까 제가 아무런 지원도 받지 못하고 단순히 제가 모은 돈 전부를 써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금액적인 면도 부담이 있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시간적인 면도 사실 걱정이 됐어요. 왜냐면 제가 대학교를 좀 늦게 들어갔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수도 하고 반수도 했으니까. 그 시간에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스펙을 쌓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데 나는 늦게 들어온 상태에다가 반년이나 더 내 스펙과는 관련 없는 다른 활동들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부담이었죠. 하지만 그 안에 아직도 교사에 대한 어떤 미련이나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질 아마존으로 교육봉사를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와, 그럼 그 학교에서는 어떠어떠한 거를 가르치셨나요?
네. 음. 그 학교에 처음 갔을 때 교장 선생님하고 면담을 했거든요. 내가 과연 그 학교에서 어떤 거를 가르칠 수 있을까? 그래서 새학기 시간표를 놓고 의논을 한 결과 나온 게 초등학교 이 학년 수학, 그리고 한국어, 기타 반주, 매듭공예. 네, 이 수업들을 제가 가르쳤습니다.
오, 되게 많이 가르치셨네요.
음.
근데 아마존이라고 딱 생각을 하면 좀 무서운 이미지가 떠올리잖아요.
음, 네.
그곳에서 좀 위험했던 일들은 없었나요?
일단 그 학교에서의 생활이 쉽진 않았어요. 음, 첫날 밤에 바닥에 바퀴벌레들이 돌아다니는데 제가 한국에서 봤던 것 너무 큰 거예요. 엄지손가락만한 것들이 막 네다섯 마리씩 지나가는데 일단 그게 너무 무서웠고요. 그리고 저희 집 바로 앞에 하수구 뚜껑이 있었는데 밤이 되면 그 뚜껑 밑에서 이제 바퀴벌레들이 기어나와서 막 돌아다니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네, 그런 것도 약간 처음에 힘들었고, 그 다음에 뭐 자고 있는데 뭐 배 위로 뭐 도마뱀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음, 뭐 자고 있는데 이제 박쥐가 날아다닌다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뭐 부엌으로 갔는데 식탁 위에 손바닥만한 타란툴라가 있다거나 이런 <laughs> 점들이 처음에는 많이 놀라웠죠. 죽을 뻔한 적도 몇 번 있었는데 달밤에 이제 밤중에 이제 학생들하고 수영을 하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익사할 뻔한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말벌이 한번 쏘였었거든요. 여기 손가락 쪽에 딱 한 번 쏘였는데 그 다음 얼마 안 있어서 온몸이 막 붓고, 그러니까 눈을 못 뜰 정도로 다 부었어요. 그리고 몸 바깥을 넘어서 몸 안쪽까지 제가 붓다 보니까 호흡도 곤란한 상태까지 갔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 알았죠. 내가 말벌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구나.
아, 되게 많은 사건들이 있으셨네요.
네. 그런 거, 네, 맞아요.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 같은 게 있으실까요?
기억에 남는 사건이요. 음, 그러니까 학생들이랑 함께한 모든 순간이 다 기억에 남아요. 네, 수업이 끝난 뒤에는 이제 강가로 가서 학생들이랑 뭐 수영도 하고 낚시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뭐 한두 번씩 축구를 하는데 축구가 끝난 뒤에는 무조건 저희 집으로 데려와서 막 슬러시도 만들어서 같이 먹고 놀았어요.
어,
그리고 뭐 날씨가 좀 좋을 때는 같이 캠핑도 가서 뭐 시간도 보내고, 때로는 이제 고등학생들 중에 몇 명이 이제 저녁마다 기숙사를 빠져나와서 저희 집으로 왔거든요.
네.
근데 거기는 아홉 시 반이 되면 학교에 있는 모든 전기가 다 나가요. 그래서 촛불이나 후레쉬만 가지고 생활해야 되는데 그 학생들이 밤중에 후레쉬도 안 켜고 저희 집으로 몰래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촛불을 켜놓고 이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같이 라면 끓여 먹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사소한 일상 얘기도 많이 하고 때로는 어떤 신앙이나 앞으로의 어떤 진로, 비전 이런 거에 대한 뭔가 좀 진중한 얘기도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그런 경험들이 다 기억에 남습니다.
와, 진짜 추억이시겠어요. 어, 그럼 대학교 때 혹시 아르바이트는 어떤 거 하셨나요?
네. 음, 아마존에 가기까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사에 대한 어떤 미련이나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 학원에서 조교로 일하기도 했고, 그다음 뭐 기타 레슨이나 과외, 그다음 아이들 봐주는 막 타가 알바 이런 것도 했고요. 그리고 방학 때마다 캠프 인솔 교사로도 많이 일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들이 지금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또 아르바이트를 하시다가 책도 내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아, 네네.
어떻게 되신 건지.
어, 책은 이건데요. 자, 행복한 꿈이라는 건데, 제가 캠프 그 인솔교사를 할 때 쓴 책이에요. 그때 학생들이 동화책을 만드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거기 인솔, 뭐야, 강사분께서 자리가 몇 개 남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솔교사분들 중에 혹시 생각 있는 사람들은 같이 참여해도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제 경험을 바탕으로 그때 동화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와, 혹시 그 우리 예닮학교 학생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일단 내가 어떤 교사가 되고 싶은지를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공부할 때도 동기부여가 되고 나중에 그 구체적인 목표로 어, 잘 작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 학생들과 어울리는 그 경험들을 가능한 한 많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학생들에 대한 어떤 애정이나 관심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 모든 경험들이 나중에 교사가 됐을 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해요.
감사합니다.
네.
음. 자, 그럼 질문은 모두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인터뷰 하실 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안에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 누구신가요?
아, 문윤식 선생님입니다.
와, 그럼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